뭐 이렇게 축제 또 추진위원회 우리 김의순 위원장님을 중심으로 또 우리 또 각 사회단체 또 우리 또 회장님들 이 자리에 참석 모든 분들이 하나된 마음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지난해 또 축제했는 부분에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우수 축제로 이렇게 우리가 선정이 돼서 또 새롭게 최고 우수를 또 향해서 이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또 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그런 부분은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모든 우리 국민들이 모두 다 하나된 마음으로 이렇게 이뤄낸 그런 또 결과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거기에 우리가 또 힘을 입어서 여러 가지 또 우리 군정에도 이렇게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됐고.
좋은 소식이 아닙니까? 우리 대가야 축제가 우수 축제로 선정되어 상이라는 트로피를 받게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또 축제 추진위원회와 우리 행정 공무원들의 노력을 생각하시고 축제 추진위 문화 발전을 기원드려서 저희들은 오늘 11시에 어려운 비행기에서 내려가겠습니다. 안녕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먼저 우리는 지난 우리 축제가 우리 대한민국 우수 축제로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바와 같이 평가를 받고 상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격적이고 기쁘기가 한량이 없습니다. 다 우리가 이루어낸 결실인데 우리 마주보면서 전부 서로 기쁨을 큰 박수로 한번 나눕시다. 예. 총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지난 4월 10일부터 13일까지 4일간 악성뿌리의 꿈이라는 주제로 대가야 체험축제가 대가야 역사 테마 관광지 및 박물관 일원에서 진행되었습니다.
Our love's been a long time
올해는
하나는 축제 공간의 부족입니다.
coming, building deep inside.
넓어지고 해도 지금은 충분합니다.
Gonna be the love too
또 하나의 숙제는
금년도 축제 주제는 대가야의 융성으로 총 사업비 9억 원으로 지난해 대비 8천만 원 정도 줄었습니다.
strong to hide.
축제 기간은 4월 9일부터 4월 12일간 4일간이고 방문객은 3만 명 정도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주요 행사로는 지난해에 비해 체험 및 주민참여 프로그램의 질을 향상시키고 연계 야간 행사를 확대 운영할 계획입니다.
Take the talk about us. Go away after a while and I'll be.
전년도에 없는 프로그램이 그 밑 각종 지원에 밑에 보시면 그 무예 체험, 대가야 시대 때 그 무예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과 그리고 또 가족사랑 딸기 이벤트, 가족들과 같이 딸기를 그 이벤트에서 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How lucky I am to be
그러니까 그렇다고 똑같이 자리가 없습니다.
with you.
마지막으로 뮤지컬 공연이
융성이라는 주제에 맞는 체험의 프로그램도 개발을 한번 해보자. 지금 어렵겠지만 이번 축제부터 체험의 어떤 개수를 좀 정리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제안을 해봅니다.
두 번째로 이 것을 운영자가 자리를
And I hope you feel the same way
젊은 애들을 이렇게 인터넷으로 모집을 한다든지 해가지고 그 애들이 홍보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겠나 하는 그 짧은 생각이지만.
20 years from now. Glad we found each other somehow.
늘 우리 축제 평가 때에 지적을 받는
Love like ours only come along one time if at all.